어디서 타야 되는지 거야? 여기 돈 내는 거야?
1페소.
야, 여기. 와, 선생님! 와, 너무 반가워요. 와, 예쁘다. 와, 예뻐, 예뻐. 여기 너무 좋은데요? 좋다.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원래 7시 버스니까 버스표 받고 하면 충분할 것 같은데.
오케이.
뭐 이렇게 가까이서 찍어? <laughs>
<laughs> 또 약간 이 새벽에 약간 해 뜨기 전에 나오니까 또 도시가 또 모습이 또 새롭다, 그지?
그치?
타워? 그러게.
더위 사냥같이 생겼.
더 이상이라니. <laughs> 프리메라 플러스 우리가 탈 거야, 저기.
프리미아 플러스 저거. 아, 오늘 우리가 탈 거야?
우리가 탈 거야. 버스 회사들이 되게 많아.
퓨추라 세다 센다.
그냥 내려줘도 될 것 같아.
Ustedes me indican a qué altura.
Sí, sí.
뭐라고?
Sí.
오, 23짜리 잡으셨어.
어. 야. 프리메라. 아니, 근데 와, 이 규모가 엄청나네.
너 활기찬데?
그러니까, 어휴, 분위기가 또 다르네. 또 약간 잠이 깨는 것 같다. 여기 오니까. 저거거든?
아,
여기서 그 우리 티켓 바꿔야 돼.
신문자?
아이디? 아니, 선생님이 버스 사는 법 알려줬는데 저 사람이 말하는 걸 알아듣는 법을 안 알려줬어.
이건 뭐야? 아, 영수증.
영수증인 것 같아.
이건 표 두 장이구나. 왔다 갔다.
맞는지 한번 봐보자.
Queretaro. Queretaro. Queretaro에서 멕시코시티 터미널.
아, 이거 위에 건 돌아오는 거다.
아, 돌아오는 거. 이게 가는 거네.
그지? 이게 가는 거네. 맞지?
응.
아, 야, 그냥 정신이 없네.
이거 여기다 댈게.
어디서 타야 되는지 거야?
지금 가보고 있어.
<laughs> 어디냐?
아까 저 아줌마가 뭐 일로 그랬는데.
아, 저기 써있네. Sala uno. 저쪽으로 gate one.
어저 있네.
아씨, 아니 gate one이 왜 이렇게 반갑냐? <laughs> 그래.
커피 한 잔 먹을래?
편의점 어디 있죠? 이 후투라가 되게 큰가 봐. 일로 들어가도 되는 거야? 아니, 왜 못 들어가? 뭔 소리야? 왜 여기 못 들어가게 하는 건데?
몰라. 일로는 못 들어간다 그러고.
근데 여기 아무도 계산하는 사람이 없어.
여보 물?
나는 주스.
그래. 망고? 망고 있다, 망고.
우리만 이상한 게 아니잖아 지금.
옆에 있는 사람도 어이없어 하면서 나갔어.
다른 편의점을 가볼까? 아, 여기도 입구에서
여기 돈 내는 거야? 헉! 야, 여기. 아, 나 맨날 빈속에 커피를 먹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근데 늙어가지고 이제 못 먹겠어.
헛구역질해.
어, 헛구역질해. 단 거 먹으니까 쭉쭉 들어가네.
맛있어?
응. 존맛탱.
<laughs> 귀엽네.
응. 이런 데에서 이렇게 막 뭐라 그러지?
신분증 검사하고?
그러니까 불법으로 막 국경을 이동하거나 이런 사람들 있잖아.
아, 신원 검사하는구나.
그런 사람들 있대. 그래서 막 그런 후기도 많이 봤어. 막 그냥 와가지고 막, 아, 자기 BTS 좋아하는데 자기 어디 가는 버스 티켓 좀 끊어주면 안 되냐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어,
뭐지? 지금 벌써 타는 건가? 지금 한 30분 남지 않아서? Queretaro 저거 아닌가? 짐 검사하는 거야?
어, 그런 거 같아.
가방 벗어야겠네. 오. 찾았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자. 이거구만.
Mochila, por favor. Adelante.
Gracias. 오, 좋다.
응.
화장실 뒤에 있는 것 같아요. 헉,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따로 있어.
오.
되게 좋은데? 되게 좋다.
여기 충전기도 있어. 우리 충전기 꺼내자.
충전기도 있어? 오, 좋은데?
내가 일로 가져오길 잘했지. 왠지 나 버스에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거든.
응. <laughs> 천재인데?
아,
난 멕시코에게 많은 걸 기대하지 않았는데.
이거 아닌데.
여기 뭐 화면도 나오나 봐.
그런가 봐.
오,
이거 라이트인가 봐.
버스 되게 좋다.
응.
아니, 솔직히 이 정도 급이면 우리 버스 타고 다니기 너무 좋지 않겠어?
근데 다 이렇진 않을 것 같아.
이게 좀 좋은 거겠지?
그런 거.
야, 이게 진짜.
Les pido de favor el uso de su cinturón de seguridad, así como el uso adecuado del cubrebocas. Que tengan buen viaje.
다들 대답을 해줘. <laughs> 신기하다.
나도 대답하고 싶은데 무슨 말인지 몰라서.
아, 오늘 우리 뭐에 탑승해줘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버스는 깨레따랑이고요. 마스크는 꼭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뭐 그런 것 같아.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영화를 볼 수 있는 것 같던데. 아까 영화 나오지 않았어?
어, 졸려.
3시간 내내 잤네.
3시간까지 안 걸리네.
2시간 반?
2시간 반 걸리네요.
터미널 되게 좋다.
좀 기대하게 된다, 그지? 어딜 가나.
근데 Queretaro도 큰 도시라서.
아, 그건 그래. 야, 화장실 갈 때마다 맨날 돈 내니까 그것도 짜증난다, 야.
와, 500원씩이긴 한데.
500원? 300원? 어, 저기다, 저기다. 저긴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고장님. 와, 너무 반가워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와, 너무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말씀 많이 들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 너무 반가워요.
네. 아유, 새벽부터.
아, 아니에요.
어.
와야죠. 아유.
어.
와야죠.
옛날 이제 로마 사람들이 스페인 점령할 때 이렇게 이게 뭐 수도교가 뭐냐면 이 꼭대기 위로 물이 지나가는 거예요.
네.
저 앞에가 도시란 말이야.
아.
아, 수로구나.
네.
그러면 저 뒤에서부터 산 이런 데서 물을 이렇게 위에 제일 위에서 이제 물이 지나가는 거야.
아, 아,
근데 스페인에 가면 이렇게 몇 군데 많이 있대요. 로마 사람들이 지어놓은 거야.
어.
근데 여기는 사실은 그 당시 시대는 아니잖아.
그쵸.
근데 한 2, 300년 전에 이렇게 졌대요.
신기하다.
음.
근데 수로라고 하기에는 너무 위에 물 지나가기가 쬐깐한 것 같은데.
어. 그렇지. 다 이렇게 생겼어, 근데.
어, 물이 지나가긴 하나?
그 유명한 그 뭐, 스페인에 무슨 어디더라, 사라고산지 어디에 가면 이게 딱 많이 보여요.
아.
이게 막 나름 여기 랜드마크야.
신기하다.
아직도 물이 지나가요?
안 지나가죠.
아,
<laughs> 여기서 물 지나가면 다 굶어 죽겠네.
어, 어, 어.
<laughs> 야, 멋있다, 여기. 오, 여기 쫙 가로짓네, 도시를. 야, 희한해, 여기는 높은 데다가.
여기 또 산이 근데 높은 게 없네.
그치, 높은 산은 없어. 여기 자체가 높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
El Camino Real de Tierra.
오, 잘 읽네, 이제. 그렇지, real, real. Tierra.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그걸 알면 내가 여기 서 있겠어. <laughs>
역사를 적어놨대. Nota Histórica.
오. <laughs> 안 배운 나보다 난데.
대충 내려 맞추는 거지.
<laughs>
미국에 있다가 여기 오면 이제 괜찮은 거지, 그냥.
길이 이쁘다. 어떠세요, 소감이?
이쁘네.
네. <laughs> 담백합니다.
네.
예쁘다. 알록달록하니. 어휴, 예쁘다. 허잇! 와, 예쁘다. 그치?
음. 네모네모 나무.
<laughs>
쌍쌍바람.
어. So.
공원이 되게 많아. 이런 공원.
어. 네, 네, 네.
여기도 분수가 있네.
아유, 이 나라 사람들은 분수를 좋아하는 것 같아. 어디 교차로에만 가면 분수가 있어. 와, 근데 여기 진짜 각지게 잘라놨다, 나무를. <laughs> 완전 줄 맞춰가지고. 버스 타고 이렇게 와보니까 우리 앞으로 버스 타고 쭉 다녀야 되는데 그게 더 기대된다.
응. 그래?
약간 기대가 많지는 않은데 기대가 더 생긴 것 같아. 이런 느낌은 전혀 날 수는 없잖아, 우리나라에선, 그지?
맞아. 뭔가 유럽식 건축물이라.
도시 느낌은 그렇지, 되게 오래된 거.
응.
예. 헉, 어머.
지나갈 사람도 그러니까 인사 많이 하잖아. 막 아침에 걸을 때도 지나가면 그냥 무조건 인사하는데.
페스츄리야?
담백하네.
무슨 맛이야?
담백하고 바삭한 페스츄리.
맛있네.
아, 검색해서 오신 거예요? 맛있다.
약간 마늘빵 같은 맛이야. 여기 혼자 들어가는 거야.
아니. 나가는 길로 쓰지 말란 얘기지.
아,
봤는데
너무 좋은데?
진짜 분위기 좋다.
마땅히 딱 이게 여기가 되게 좀 명소인 것 같아.
여기 너무 좋은데요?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분위기도 너무 좋고. 오. 우와. 아, 여기서 만드는 거야? 그 시큼한 냄새가 나. 메가 냄새. 아, 지금 이렇게 뷔페만 되는 거구나. 맛있겠다. 우와.
오, 맞네.
뭐가 많네. 다 달라고 하면 되는 것 같아. 아, 여기 이렇게 고기를 주는 거구나. 잘 보고 따라하자. 아, 우와. 이렇게 있네.
계속.
내가 손은 못 대네, 뷔페인데, 그지? 남이 떠줘야 하네. Gracias.
분위기도 너무 좋고
여유로운 느낌이야.
깔끔하고, 그지? 좋다. 여기 이렇게 약간 숨겨진 장소. 쥐덫이 있었어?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 이런 걸. 그지? 와, 초록초록하네. 오. <laughs> 선루프.
열어보자.
이야.
햇빛도 별로 없으니.
좋다, 좋다. 네.
10%가 미국인이래.
아, 진짜요? 미국 사람이 여기 많이 살아요?
그 이유는 1950년대, 60년대 이제 이때부터 약간 이제 미국 뭐 히피 문화가 있고 이러면서 막 예술가들 돌아다니면서 이제 보다 보니까 여기가 동네도 되게 멋있는데 날씨도 좋은데 뭐가 엄청 싸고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그런 예술가들이 많이 이민을 왔대.
아. 싸고. 그쵸. 아, 되게 와, 완전.
그러면서 여기 이 도시 이렇게 돌아다녀 봐도 되게 되게 좀 달라.
딱 봐도 이쁘다.
좋아.
느낌이,
좋아. 아까 Queretaro도 좀 그냥 괜찮았잖아?
예, 예, 좋았어요.
나쁘지 않잖아?
예, 예.
근데 여기는 훨씬 좋아. 그러니까 그게 지금 여기에 그만큼 이제 미국 사람들 많이 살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들이 레스토랑 이런 것도 뭐 사람들 다 영어하고.
다 영어로. 예. 오.
보이네. 우와.
와! <gasps> 예쁘다.
저 밑에 이제 저.
아, 예쁘다.
또 자전거를 엄청 타고 다니네.
여기 진짜 예쁘다. 여기만 그냥 걸어다녀도 하루 종일
그래, 맞아.
뭐 없이 진짜.
근데 이제 이쪽에 내려오면서 더 그럴 거 아닌가 봐.
그쵸?
그래서 스페인 주택 양식이라고 뭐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제 가다 많이 보일 거야. 문 있고 안에가 정원이야.
아, 안에가
근데 문은 딱 요거 하나 좁아.
완전, 아, 약간 폐쇄적인 느낌인데 안에 들어가면 약간 신세계 약간 이런 거죠.
그렇지. 안에 들어가면 그냥 안에 정원 크게 있고 뭐.
오. 되게 동화 속에 나오는 데 같아. 그렇지 않아? 어, 예뻐, 예뻐. 어, 예뻐, 예뻐. 여기도 그렇게 해골이 있다. Viva México. 오. 오. 와. 여기 좋다.
이게 무슨 연색이지?
그러니까 이런 데서 그냥 며칠 그냥 살아도 괜찮을 거야.
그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한 일주일 이런 데 그냥
쉬는 거죠 뭐.
쉬는 거지 그야말로.
와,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 아, 맞네. 아, 아니, 또 생각보다 그렇게 멀진 않구나. 좋다. 메로나.
이 사람들처럼 이렇게 찍는 거야.
못 먹고 못 살던 시대에도 교회는 화려했나 봐.
응. 그치.
이거 이 돈으로 뭐 먹을 거 아니야?
더 화려했지. 아니야. 여기가 권력의 상징이고
아,
돈, 부의 상징. 옛날엔 그래서 교회가 전쟁도 하고 막 그랬잖아.
그치, 맞아. 여기는 산미구엘 아옌데. 여기는 그냥 온 동네가 다 이렇게 생겼나 봐, 그치?
음.
예쁘게 생겼네. 우와, 이쁘다. 그치?
런던 거리에 무슨 가스등이 어떻고 막 이런 게 있어.
응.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게 가스등이었겠지.
아, 여기가 전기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런 게. 그래서 전기가 안 들어, 전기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렇죠. 엄청 많네, 등이.
길에 그러니까 그런 집집마다 가스등을, 어?
오, 알록달록해. 와.
그러니까 우리가 내려온 길이 이쪽이야, 쭉.
일로 내려오다 이렇게 간 거죠, 그죠? 택시는 주황색.
주황색, 초록색.
아, 초록색. 내가 말했지. 내가 언어가 쇠퇴하고 있다니까, 지금? <laughs> 요 정도가 딱 돌아다니면서 보기 좋은 것 같아. 예쁘다. 그치? 얘 한눈에 안 들어오네.
왕!
귀여운 가게들이 많아.
왕! 왕!
문 앞에 열대우.
아, 예쁘다.
거리야. 아, 귀여워.
뭐야? 바퀴야?
어. 아, 현대도 있다.
오, 귀엽다.
<laughs> 그라시아.
아. 저걸로 밥을 먹는 거지?
그냥 걸어두는 거지.
아, 그런 거야? 아, 장식품이구나.
누가 저걸로 밥을 먹어.
<laughs>
<laughs>
아니, 군대밥 만들 때 쓰겠지.
해고론만.
어딜 가나 해골은 많아이. 야, 귀걸이도 그냥 기칼나게 화려하네.
So either one.
예쁘다.
엄청 화려해.
그러니까.
당장 필요한 거 아니면 저희.
선인장이네. 와, 진짜 유물이다, 이거.
야, 여기 써있네 뭐.
있어?
1943년에 설치됐었대.
43년이요?
38페소 리터당 3.8배인가?
아니야, 38.
Centavos. Centavos. 38 centavos. Centavos는 1페소가 안 되는 거지.
아, 그래요?
아,
센타보스는 다른 단위예요?
그 밑에야. 몇 페소 몇 centavo잖아.
아, 아,
아, 센트 같은 거구나.
아, 센트야, 센트.
이 동네는 진짜 오토바이가 좀 유용할 것 같은데요? 다니기가?
그러게. 아,
생각해보니까 많이 타는 것 같아.
보편적인 거예요?
Local rule이야, local rule.
운전 매너.
아. 그래서 다들 밟고 가는 거구나, 오른쪽으로 차선을.
그게 희한하지, 처음에. 이거 그러니까 이게 뭔가 했더니 약간 이게 그러니까 1.5차선의 개념이더라고.
저는 왜 저러나 했어요. 왜 차선을 안 지키나. <laughs> 1.5차선. 저분들한테 또 팁을 주는 거예요? 아, 얼마씩 줘요?
얼마 뭐 5원짜리 줄 때도 있고 잘해주면 10원짜리 주고.
아, 그냥 그 정도구나. 막 2, 30 이렇게는 아니구나.
그러니까 이제 그게 나도 옛날에 처음에 이제 남미 살 때는 안 줬는데 살다 보니 아휴, 이거는 이제 저런 사람들은 거의 뭐 급여가 뭐 상상을 초월할도록 적은 거지.
네. 아.
그러니까 그냥
잔돈 정도.
내가 뭐 어디 뭐 교회 다니면서 뭐 내는 것도 아닌데.
<gasps> 와, 진짜 멋있다. 와. 오. 저희 때문에 일찍 오셔서 이거 하시려고 그러신 거 아니에요? 어떻게 너무 <laughs> 죄송해요.
아니에요.
어떡해. 제가 너무 황송해요.
아, 뭘 황송해.
점장님. 정말로 진짜로.
아니, 아.
이거 진짜 근데 쉬운 거 아니거든요. 시간 다 내셔가지고 저렇게 다 하시는 게.
그래, 손님이 자주 안 오니까 그런 거야.
네, 나이스.
어? <laughs> 다 그게 또 인연이 맞으면 그렇게 되는 거고.
<laughs> 아다리가 잘 맞은 거죠? 또 하필 또 한가하실 때 또 제가.
그럼. 그러니까 아다리가 서로 하고 싶어도 그게 또 안 되면 안 되는 거더라고.
<laughs> 맞아요.
주차장 넓은데 되게 입구를
야경 너무 예쁘다.
왠지 불이 안 켜져 있네.
아니, 도시가.
그러니까.
반짝반짝반짝반짝.
에이, 어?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죠? 너무 감사해서?
뭘 감사해. 괜찮아.
어?
<laughs> 인연이 또 이렇게 닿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아니. <laughs> 네, 너무 감사해요, 진짜.
하여튼 건강히 잘 살아요. 그래요.
5년 뒤.
가세요. 5년 뒤인지 뭐. 사람
<laughs>
우리가 멕시코에 더 빨리 올 수도 있어.
인생. 자, 그래요.
감사합니다.
잘 가.
진짜 감사해요. 네.
네.
들어가세요.
네.
진짜 감사해요. 편안한 여행 되십시오, 고객님.
오, 좋은데? 뭐야 이거? 손 어떻게 씻으라? 물이 비누가 씻겨나려면 하루 종일 틀어야. 물에서 좀 이상한 냄새도 나는 것 같고. 뭐야? 버스 가는 건가? 오, 오, 어떡해, 어떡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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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가, 빨리 나가.